어, 대림절의 두 번째 주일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에는 고린도에서 예수 믿던 사람들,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자세를 가지고 우리 주님을 기다리고 있던가, 그 좋은 모습을 보고 바울이 우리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있던 것을 함께 묵상을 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태도를 가지고 우리 주님의 재림을 기다렸습니까? 첫 번째, 고린도의 사람들은 지금의 내 모습이 어떠하든 내 형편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았습니다. 구원받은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는 그 모습을 보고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재림을 기다렸습니다. 두 번째, 고린도에 있는 많은 분들은 하나님의 은사를 받았고 하나님의 귀한 직분을 받았습니다. 그 자신의 직분을 가지고 자기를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만을 드러내고 그리스도의 증거만을 견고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 이들은 죽은 자의 부활을 믿었습니다. 재림이 있고 주님 오실 그날 상급이 있고 영원한 심판을 기억함으로 감사함으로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고 맞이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의 삶에는 어떤 변화가 있으셨습니까? 어, 하나님의 말씀은 어, 내 귀로 듣고 어, 우리가 교회당을 나갈 때 반납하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그대로 작지만 미세한 변화가 있는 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말씀은요, 여러분 귀로 듣고 머리로 듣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언제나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시고 가슴으로 듣는 것이고 삼가하여서 귀담아 듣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하여 들으시고 귀담아 들으시고 순종할 마음으로 들으셔서 영광된 재림에 함께 나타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대림절에 묵상할 두 번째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 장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모든 교우들이 다시 오실 우리 예수님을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로 영광 중에 재림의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바른 마음을 가지시고 바른 자세를 가지시고 우리 주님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일까요? 자, 첫 번째 말씀을 듣겠습니다. 우리 육 절과 칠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아멘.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바벨론에 종살이하고 있던 포로로 끌려왔던 백성들입니다. 그들에게 선지자가 말씀을 대언합니다. 인간의 삶은 저들의 풀과 같은 것이다. 인생의 모든 영광과 영화는 저들에 있는 꽃과 같은 것이 아니냐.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인생의 현주소를 돌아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제 아무리 싱싱한 풀이라도, 제 아무리 화려한 꽃이라도, 여러분 여름이 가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오면 금방 풀은 시들어버리고 꽃봉오리가 떨어지는 것입니다. 인간의 영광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젠가는 우리에게는 종말이 찾아오는 것이고 마지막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자, 그렇지만 이 유한한 인생을 살면서 가장 가치 있는 삶, 가장 보람된 삶, 결코 마르지 않고 시들지 아니하는 인생의 비밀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팔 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여러분이 세상의 눈으로 보면 이 바벨론 제국은 대단했습니다. 세상의 왕들은 화려하고 엄청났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것을 하나님의 눈으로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풀과 같은 것이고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사라지는 꽃봉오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내 백성들아, 너희는 너희의 두 눈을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하라. 말씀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 말씀으로 지금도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지금도 말씀으로 찾아오시고 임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에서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자막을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요, 말씀이 육신의 몸을 입고 성육신하신, 말씀이 인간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의 말씀을 먹고 말씀을 마시고 말씀을 따라가면 유한한 세상을 살지만 영광된 영원한 삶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재림의 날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모든 수고는 시들지 아니하고 마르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이 없는 사람, 말씀을 따라가지 않는 사람, 인생의 모든 수고는 아침 안개처럼 사라질 것이고 순식간에 떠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짧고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잠시 있다 사라져버리는 풀과 같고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사라지는 꽃봉오리 같은 것이 아니라 영원한 말씀을 붙드시고 영원한 말씀을 의지하시고 말씀을 따라가시다가 다시 오실 주님을 영광 중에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신명기 팔 장의 이 절로 삼 절입니다. 우리 자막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은요, 홍해바다를 건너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시면 곧바로 가나안 땅으로 직행하게 하실 수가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어디로 인도하셨습니까? 사막으로 인도하시고 광야로, 물이 없는 메마른 땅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광야로 들어갔습니까? 왜 사막으로 들어갔습니까? 단체로 광야 투어를 떠났을까요? 아니면 모세가 백성이 너무나 미워서 이들을 골탕 먹이려고 빙빙 돌리고 또 돌렸습니까? 자신의 생각대로 살지 말고 자신의 고집대로 믿지 말라. 미련하고 혈기 부리는 자가 되지 말고 말씀으로 사는 자가 되라. 말씀으로 사는 것이 축복이요 말씀 따라가는 것이 능력이다. 이 유한한 세상을 살면서 영원하신 말씀을 바라보고 말씀을 따라가는 형통의 삶으로 그들을 복주기 위하여 광야 사십 년을 하나님은 광야 학교로 고난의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서 동일한 말씀을 선포하셨죠. 우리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우리 예수님은 이 유한한 세상 풀과 같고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사라지는 너무나 초라한 인생들이 영원한 삶으로 들어가는 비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밥을 먹고 양식을 먹기 위해서 일하고 움직이기 전에 먼저 말씀이 너를 다스리게 하고 말씀이 너를 지배하게 하고 말씀이 너를 움직이게 하라. 말씀에 붙들린 사람이 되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길을 걸어가라. 여러분, 지난 이천십오 년이 어느덧 다 지나가고 이제 십이월 달도 얼마 남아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난 일 년 동안 얼마나 열심히 수고하셨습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수고하고 땀 흘리고 일하고 또 교회 일도 얼마나 열심히 하셨습니까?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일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섬기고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모르게 내 생각, 내 주장, 내 뜻, 내 혈기를 부리며 내 주장대로 하나님을 끌고 오지는 않았는지, 내가 과연 말씀을 따라 여기까지 왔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천십오 년이 지나갈 것입니다. 또 이천십육 년이 우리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한 해 또 한 해가 지나가고 마침내 저와 여러분의 마지막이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그 순간, 마지막 그날 여전히 내 힘과 내 주장대로 믿고 살다가 갑자기 절망과 어둠의 날을 맞이하는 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주장하고 말씀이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말씀이신 주님을 따라가고 말씀의 지배를 받으시다가 영광의 재림에 복되고 복된 그날을 우리 함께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고난과 고통과 절망 가운데 예수님을 맞이하지 않고 영광의 찬양을 부르면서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두 번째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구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그 백성들에게 두 번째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한글 성경이나 영어 성경을 보시면 시온이나 예루살렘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으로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 성경을 원문대로 한번 제가 번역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오 복음을 전달하는 시온이여, 산 위에 올라가라. 오 복음을 전하는 예루살렘이여, 힘차게 소리 지르라. 힘써 소리를 높여라. 두려워 말라. 유다의 도시들에게 말하여라. 보라, 너희들의 하나님을.
여러분, 시온과 예루살렘은 무엇입니까? 교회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교회의 본질과 교회의 사명은 어디에 있습니까? 온 세계의 만방에 예수의 복음을, 구원의 복음을 힘차게 전하는 것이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입니다. 자, 그렇다면 주님의 이 몸된 교회가 어떻게 하면 이 복음을 전하는 사명, 구원의 사명을 바르게 온전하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우리 구절에 보니까 너는 높은 산에 올라가라. 여러분들이 아차산에 올라가 분들이 계시죠? 아차산에 올라가시면 그만큼의 높이만 눈에 여러분 들어올 것입니다. 해발 한 삼백 미터가 되지 않죠? 그러나 백두산에 올라가 보셨습니까? 백두산에 올라가면 더 넓은 세상이 여러분의 눈에 들어올 것입니다. 또 만약 여러분 중에 에베레스트산에 올라간다면 온 세계가 한눈에 보일 것입니다. 우리가 높은 산에 오르면 오를수록 세상은 작은 눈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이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인생이 보이는 것이고 하나님의 눈으로 영원한 세계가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사명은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높은 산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온 세계 만방이 예수의 구원의 소식을 들을 수 있도록 땅끝까지 나아가 더 높은 산에 올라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이 꿈을 꾸시고 위대한 비전을 함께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고 선포한 대로 반드시 높은 산에 오르게 하실 것이고 반드시 높은 곳에 세워 주십니다. 자, 또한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힘있게 소리 지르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세상은 복음을 환영하지 않습니다. 예수의 복음을 원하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돈과 황금이 복된 소식이고 복음이 되어 있습니다. 성공이 세상의 복음입니다. 십자가는 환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너희의 하나님이신 예수를 바라보라. 우리 자양교회가 점점 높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셔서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 교회의 사명, 교회의 본질로 돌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일 장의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아멘.
이사야가 있던 그 시절에 거룩한 성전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강도의 소굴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왜 거룩한 성전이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강도의 아지트가 되었을까요? 예배가 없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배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안식일마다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들은 양과 염소와 수많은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고 바쳤습니다. 대단한 열정을 가지고 열심을 가지고 기도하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솔로몬의 성전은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복된 소식이 떠나가고 사라졌습니다. 타락한 지도자들은 불의와 불법이 난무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불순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돌이키지 아니하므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두려운 심판이 찾아왔습니다. 자, 누가복음의 십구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자, 이천 년 전에 예수님 당시는 좀 어땠을까요? 우리 주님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은 화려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던 집이 있는데, 근데 그 집이 예수님께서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강도의 소굴이 되고 강도가 우글거리는 곳이 되었다고 책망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에는 위선과 거짓과 탐욕에 물든 지도자들이 넘쳐났습니다. 이들은 더 이상 진실한 마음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구원의 소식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외식하는 바리새인들과 마음은 교만하고 패역한 사람들, 교회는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강도가 넘쳐나는 소굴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왜 이 땅에 존재하는 것입니까? 왜 자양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있어야 될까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 목회자가 필요한 것이고 교회가 필요한 것이고 저와 여러분이 이곳에 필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있는 고난받는 사람, 고통하는 사람, 울고 있는 사람, 흑암의 그늘에 앉아 자살을 묵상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교회, 복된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입술에 원망과 불평이 떠나가고 비난과 비방을 전하는 입술, 죽이고 찌르는 바리새인의 입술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를 향하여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복된 소식을 전하는 입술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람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당신의 가정은 구원받을 것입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입을 열어 아름다운 복음을 전하시다가 다시 오실 주님을 영광 중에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캄캄한 흑암 가운데 그리스도를 대면하는 것이 아니고 찬란한 영광 가운데 재림의 그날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세 번째, 십 절과 십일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어, 선지자는 바벨론에서 고통하던 사람, 신음하던 자들에게 보라, 정신을 차리고 눈을 번쩍 떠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보라, 무슨 일을 행하시는지 두 눈을 떠서 똑똑히 지켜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사야가 선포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시는 하나님이고 친히 그 팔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역사의 심판주로 재림하십니다. 재림하시는 그 모습을 보고 온 우주는 진동할 것입니다. 모든 원수들이 무릎을 꿇고 굴복할 것입니다. 이사야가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 이 땅에는 두 종류의 인생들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요, 양의 무리에 속한 사람이 있죠. 알곡의 신자들마다 하늘의 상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상급이라는 것은 전쟁의 승리자가 전리품을 나누어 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나 두 번째, 정반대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양의 무리가 아니라 염소의 무리들입니다. 알곡이 아니었고 쭉정이었고 가라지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에게는 두렵고 떨리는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눈으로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자들에게는요, 선한 목자 예수님이 그 품에 안아주십니다. 목자께서 먹여주십니다. 푸른 풀밭으로, 잔잔한 물가로, 영원한 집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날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재림의 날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 땅의 즐거움에 매여 살았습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라 게으름과 나태함으로, 불순종함으로 불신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에게는 재림의 날은 심판의 날이요, 재앙의 날이요, 캄캄한 흑암의 날로 그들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마태복음의 십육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아멘. 다시 오실 그리스도는 하늘 구름을 타시고 재림주로 천군 천사들과 함께 이 땅에 심판하러 오십니다. 반드시 보응하시는 하나님, 심판주로 역사의 재림주로 임하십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두 눈이 이 땅이 아니라 하늘 구름을 타시고 다시 오시는 그리스도, 재림의 그날 그리스도의 손에 있는 상급을 바라보시고 상받기를 열망하심으로 말미암아 영광의 재림을 찬양하며 노래하며 우리 주님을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서 오십일 장 십칠 절입니다. 우리 자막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거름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아멘. 어, 이사야 시절에 예루살렘 사람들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이들은 불의와 불법과 불순종의 잔을 마시고 비틀비틀거리다가 술에 취해서 깊이 잠들어 있던 방탕한 여인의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쾌락과 정욕의 잠에서, 육체의 잠에서 깨어나야 살 길이 있습니다. 깨어나라, 일어나라, 불순종에서 떠나라, 완악한 마음에서, 교만한 마음에서 가난하고 낮은 마음으로 돌아서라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였지만 그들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깨어나지 않으니까 마지막으로 깨어나게 하기 위해서 바벨론에 칠십 년 동안 포로로 끌려가게 하셨던 것입니다. 마가복음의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런지, 혹 저물 때일런지 밤중일런지 닭 울 때일런지 새벽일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하늘 구름을 타시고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종들에게 권한을 주셨고 각각 사무를 맡겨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죠. 깨어있으라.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목회자에게는 목회자의 사무를 주셨고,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 성도님들에게는 여러분 직분받은 자의 사무와 권한을 맡겨주셨어요. 근데 맡겨주신 자들에게 하나님은 돌아오셔서 많이 받은 자들에게는 많은 것을 찾으시고 적게 받은 자들에게는 적은 것을 찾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작은 일에 충성한 사람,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 하지 않고 하나님께 하듯 한 사람들, 말씀하는 말씀 생활, 기도 생활, 전도와 섬김과 봉사에 충성한 자들에게는 우리 주님이 돌아오실 때 하늘의 상주심이, 하늘의 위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집주인이 돌아오는 그날에 심판이 임하고 고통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세상을 사는 동안에 재림의 소망을 갖고 살지 않았습니다. 돈과 쾌락이 주는 허탄한 잠에 빠져 살았습니다. 직분을 가지고 교회를 섬겼지만 기도하고 엎드리면서 성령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힘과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대로 일했습니다. 일이 잘 되면 교만해지고 일이 잘 안 되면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욕되게 하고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이 자양교회 안에 머물면서 우리가 행한 모든 일, 우리의 모든 삶은 반드시 평가를 받고 반드시 결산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는 이제 십이월 달 연말이 되면 직장인들은 바로 그들의 삶에 대한 평가가 주어지죠. 그래서 어떤 분은 두둑한 보너스를 받고 어떤 분은 보너스를 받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죠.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한 자들에게는 반드시 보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그날, 재림의 그날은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평가하시고 상을 주시고 벌을 주십니다. 여러분, 그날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밤일 수 있고 오 년 후, 십 년 후 바람처럼 찾아올 것입니다. 항상 깨어 기도하시고 순종하시면서 하나님의 상주심을 열망하시고 작은 일에 충성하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순종함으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영광의 재림을 우리 함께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을 읽고 오늘의 메시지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장차 강한 자로 이 땅에 재림하실 것입니다. 재림의 그날은 우리에게는 캄캄한 재앙과 절망과 한탄하는 날이 아니라 축제를 벌이고 잔치를 벌이며 영광과 기쁨 가운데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 이 짧은 인생길을 걸어가시면서 영원한 말씀을 붙드시고 말씀이신 예수님만을 의지하시고 말씀을 따라 행진하시고, 두 번째, 우리 자양교회가 온 열방에 예수복음 전하기 위하여 더 높은 산으로 올라가셔서 복음을 전하는 교회의 사명과 교회의 본질을 바르게 감당하다가, 세 번째, 하늘 구름을 타시고 오시는 예수님 재림의 그날을 하늘의 상주기를, 상, 상받기를 열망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영광 가운데 재림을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